171쪽은 6번부터 풀이를 들어갈게요. 자, 이거가 뭐지 지금? 등위 접속사. 무슨 접속사? 등위 접속사를 얘하고 얘가 같아야 돼. 맞아요? 똑같은 명사, 명사. 여기 명사 왔으니 앞에 명사 있으면 맞아요. 이해되니? 너는 어떤 게 더 좋아? tea야, 커피야? 나는 TV 보는 걸 좋아하고 여기 동사의 원형이면 여기 I만 생략한 거야. 나는 책을 읽는다. 이게 아니잖아요. 얘는 뭐야? 나는 TV 보는 것을 좋아하고 또 뭐도 좋아해? 책 읽는 것도 좋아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넘어갑시다. 뒤에서부터가 애들 다 틀려서 다 풀이할 거라서 지금. 자, 여러분 여기서 이게 틀렸어요. 설명할 수 있으신 분. 자, 갈게요. 해석부터 합니다. If you will try harder next time. 몇 가지 해석해 보세요. 만약에 너가 쓸 거야. 자, if you will try harder next time. 다음번에 네가 더 열심히 노력한다면 너는 뭐 할 수 있을 거니? join할 수 있을 거야. 그 팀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런데 틀리지 않아요. 영어에서 동사가 두 개면 접속사, 접주동, 그 다음 주어 동사. 여기가 미래면 여기도 당연히 미래가 되는 게 맞고 여기가 과거면 여기도 과거가 돼야 되겠죠. 근데 여기가 현재면 여기는 현재, 과거, 미래가 다 와요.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다 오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여기가 무슨 접속사면 if, 조건 접속사면 또 무슨 접속사면 시간 접속사면 will을 쓰지 말자라고 약속했어. 기억나시는 분 손. 내가 혼자 나가볼게요. 조건의 접속사이기 때문에 will을 쓰면 안 돼요. 오케이? 자, 그냥 쭉쭉 나가겠습니다. 다른 반 수업하는 것처럼. 자, 요번에는 무슨 문제냐면 접속사 that에 대한 문제야. 자, it is true. Diamond is harder than iron. 그래서 와, 좀 어려워. 아니면 이 책이 어려울 수 있어. 그러면 동사가 어딨냐면 여기 있고 여기 있습니다. 그럼 그것은 그랬어. 그것은 뭐래? 사실이래요. 자, 그런 다음에 다이아몬드가 그랬어. 더 단단하다. 뭐보다? 철보다. 그럼 that은요. 어디에 나온다 그랬지? 주어, 동사, 주어, 동사를 연결해주는 접속사니까 어디 들어가야 되냐면 여기 들어가면 돼요. 이해되셨어요, 지금? 여기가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9번. 밑줄 친 부분과 쓰임이 같은 걸 고르래. 요런 거 잘 주의하세요. 요번에도 시험 볼 때 다른 걸 골라서 틀렸다는 친구들도 있어. 자, 읽어봅니다. The problem은 That 이하다. Problem은 이것이다. 우리가 don't have enough time. 뭐가 없어? 충분한 문제가 없는 게 문제래요. 자, 요거와 같은 걸 고르라 그랬어. 그러면 이 that이요. 무슨 역할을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 여기서 problem이 주어가 되겠고 얘가 동사고. 자, be동사 뒤에 우리 뭐가 오죠? Be동사 뒤에는 보어가 옵니다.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가 와요. 자, 얘기를 했어, 주어로. 문제는 얘기를 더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문제에 대한 여기가 be동사 뒤에 보어 역할을 하는 얘는 명사절이에요. 오케이? 문제에 대한 얘기를 해주는 거죠. 문제가 뭔데? 우리가 충분한 시간이 없어. 자, 가보겠습니다. That bag on the desk is mine. 그랬어. 동사는 어디 있을까요? Is가 동사예요. 그러면 이 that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는지 눈 크게 뜨고 볼까요? 명사, 전치사, 관사 플러스 명사. 안 나왔죠, 여러분? 그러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얘를 수식해 줄 거야. 책상 위에 있는 바로 어떤 가방? 바로 저 가방은. 그러면 얘는 명사를 수식하네. 그럼 얘는 뭐가 될까요? 명사 수식하는 게 뭘까? 저 가방. 지시 형용사가 되는 거야, 이런 게. 저 가방, 저 책. 얘는 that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 얘는 명사절 접속사예요. 자, 접속사 어순 어떻게 된다 그랬지? 접, 주, 동 이렇게. 자, 밑에 볼게요. Who is that man over there? 그랬다. 해석하면 누구니? Over there이 뭐야? 저쪽에 있는 저 남자는 누구니? 그랬으니 얘도 뭐예요 지금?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왔나요? 안 왔죠? 이거를 지시 형용사라고 합니다. My opinion is, 나의 뭐야? 의견은 뭐뭐이다. 정답 3번이죠, 여러분? 뭐라고? 주어 동사 왔네. 그럼 뭐야? 명사절 접속사가 돼요. 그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게 나의 의견입니다. 자, 그럼 1번, 요 4번은 뭐가 될까? 저 장소는 젊은 아이들에게 있어서 popular 뭐예요?
인기.
자, 그럼 여기 뭐가 되는 거야, 이거는?
지시대명사.
지시 대명사가 되려 그러면 얘가 없어야 돼요.
아, 지시 형.
이렇게 돼야 지시 대명사. 얘 혼자 주어 역할 해야 지시 대명사. 저것은 젊은 아이들에게 인기가 있어. 이게 지시 대명사겠네. 저것은 너의 차니? 그랬어. 뭐라고? 저것은 너의 차니? 이렇게 물어봤잖아. 됐어요?
자, 여기도 보면 동사가 어디 있을까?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럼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온 거야. 그럼 that은 무슨 역할 하는 걸까요? 접속사 역할 하는 겁니다. 그는 뭐가 될 거래? excellent singer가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 여기서 말할 때 이 긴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이 동사는요, 약간의 뭔가 서술적인 동사야. 나는 걔가 멋진 가수가 되는 걸 희망해. 나는 걔가 멋진 가수가 될까라는 걸 이미 알고 있어. 그리고 나는 그럴 거라고 생각해. 나는 믿어. 이해되니? 이렇게 뭔가 긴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동사들이 정해져 있고 이런 건 reading으로 감을 익히셔야 돼요. come은 무슨 뜻이야? 그냥 오다. 그러니까 정답 5번입니다. 11번. 나머지 접속사랑 다른 거 하나를 고르래. 자, 뭐로 풀어야 될까? 우리는 이거 해석으로 푸셔야 됩니다. 자, I want to be a policeman, a lawyer 그랬어. 해석하면 나는 원해요. 무엇을 원할까?
경찰관.
경찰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변호사 되기. 이거 어떻게 돼야 돼?
And 나오면
OR이죠. 이건 선택이니까. 경찰관이거나 또는 변호사가 되기를 원해. 됐어요? 그는 알아요. 무엇을 알아? 그 대답을. 자, 근데 대답은 대답인데 어떤 대답일까? 아니, 대답을 아는데 그러나 나는 다 했어. 그러나 나는 몰라요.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러분 정답 1번입니다. 이거 나머지 거 그러면 다 but이 들어가겠죠? 그럼 요거 해석 한번 하고 계세요. 금방. 해석시킬 거야, 이거는.
밑에 거 해석하고 있으라고요?
네, 그리고 틀린 사람은 좀 고쳐보셔야 되는데.
그는
개별 가자, 우리 이 수업 끝나고. 안 되겠다, 정말.
답을 알 수 있다. 그러나 나는 모른다. 그녀는
아, 망했다.
작고 작지만 힘이 세다. 나의 여동생은 피자를 좋아하지만 나는 치킨을 좋아한다. 나의 아빠는 매우 키가 크다. 그러나 그는 덩크 어?
이거 뭔 뜻이야, 자기야? 덩크. 덩크.
자, 3번 해석해 보세요. 누가 할까? 시작. 그녀는 작지만 강해.
그녀는
4번 해석해 볼게요. 시작.
나의
여동생은 피자를 좋아하지만 나는 그러나 난 좋아하지 않아. 있잖아. 너네가 이렇게 참여만 잘하면 단체 수업이 진짜 좋은 수업이야. 그런데 이렇게 참여해서 두 명만 따라온다? 단체 수업 없애야죠. 저 그런 느낌을 너무 많이 받거든요. 자, 5번 해석해 볼까요? 시작. 우리 아빠는 매우 키가 크지만 그러나 그는 뭐야?
아니, 그는
can't 덩크슛, 그 덩크슛 하는 뭐야? 농구는 하지 못한다. 덩크는 하지 못한다. 농구볼 덩크는 하지 못한다. 이해되셨어요?
덩크.
덩크슛. 덩크. 자, 넘어갈게요. 자, 12번입니다. 기억나세요? 아, 여기다 강의대를 놓고 내가 서서 하니까 얘네들이 하는 게 좀 보이는구나.
강의도 있잖아요.
아니, 나 많아, 강의대. 안 쓰는 거지. 조금 더. 자, 13번에 어법상 틀린 거 몇 번인 것 같아? 맞은 사람부터 손들어. 오케이. 해석하세요. 뭐라고 했어? 난 너 필기하는 줄 알았어, 지금. 근데 아니야, 지금 보니까. 이거 봐. 내가 연필 돌아가는 걸 계속 봤거든. 너 혼나야 돼. 내가 여기다 강의대를 갖다 놓고 서서 할 거야. 아주 내가 방법을 모르겠네, 지금. 여기다가 아예 의자를 만들어서 내가 서서 할 거야, 서서 이제. 또 누구야? 너 오늘 이거 해석 못 삼지 못 가. 자, 보세요. 뭐 하지 말아라? 소음을 만들지 말아라. 너네 이거 숙제입니다. 다 읽고 해석하는 거. 영상으로 보내세요, 나한테. 알았니? 지금 해석을 해봐야 돼, 우리가. 뭔가 1학년이 의지를 갖고 공부하질 않아. 희한해. 하면 다 잘하는 애들인데. 그걸 우리가 노력을 해서 좀 스스로 바꿔야겠죠? 소음을 만들지 말래. 뭐, 이거 while 뭐라고 해석할까, while.
뭐뭐 하는 동안.
그렇죠. 이 책을 읽어라. 그리고 그러면 너는 뭐가 될 거야? 많은 유용한 정보를 얻게 될 거야. 자, 이해될 수 있죠? 여러분 왜 틀렸는지 아시겠죠? if절에 will 안 돼. 어떤 접속사 뒤에 will이 안 돼요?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 한 번 더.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 자, 19번이 아니라 몇 번 가야 돼? 16번도 갑니다. 숙제는 뭐라고요? 이거 다 읽고 해석입니다. 카톡 영상으로 보내세요.
네.
자, when이 뜻이 나머지와 다른 거 정답 2번이래요. 자, 2번 해석 바로 해봅니다. 시작. When did you study French? 하면 뭐라고 해석할 거야?
그렇죠. 이거 뭐라고 해석했어 지금? 언제라고 해석했잖아. 그지? 민주 잘 보여? 그러면 1번 해석해 보세요. 이거는 의문사야, 얘들아. 뭐라고요?
의문사.
근데 읽어봐. 시작. He got very angry 끊고 he heard the news. 그가 뭘 들었을 때? 그 뉴스를 들었을 때 매우 화가 났어. 이건 종속 부사절의 접속사입니다. 무슨 접속사라고요? 종속 부사절의 접속사. 자, 3번 해석합니다. 고맙게도 콤마가 있네. 끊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해볼까? 내가 뭐 했을 때? 내가 어렸을 때 나는 어디에 살았다?
부산에 살았다.
해석 받아 적지 마세요. 해석 적는 거 안 돼요. 해석 적는 것도 연습장에 시킬 거지. 내가 카톡 녹음하라 그러는데 보고 읽을 거 아닙니까? 파파고를 돌리는 것도 뭐 신경 안 쓸게요. 최선을 다해서 해석을 하세요. 지금 해석 연습을 시켜야 돼. 자, 그 다음 해볼게. They cried out. 시작. They cried out. When이 보였어, 내 눈에? 끊으세요. 그런 다음에 해석합니다. 나는 뭐 했다? 여기까지만 해석하는 거야. 그들은 소리 지르면서 소리를 질렀어.
그들은
막 울부짖으면서 소리 질렀어. 그치? 언제? 창문이 부서졌을 때 그랬다는 거야. 이해됐어? 자, 내 눈에 뭐가 보인다? When이 보인다. 어떻게 할 거야? 나는 끊을 거다. 이해되셨어요? 길게 해석하려고 하지 마. 진짜 영어를 나중에 잘하면 한 방 해석하지만 지금은 그걸 바라지도 않아. 여기까지만 해석해봐. What were you doing? 뭐라고 해석할까? 너는 무엇을 하고 있었니? 언제? 내가 너한테 전화했을 때. 이해되세요, 지금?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시제가 내가 얘기했지. 과거면 여기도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얘들아? 과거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가 만약에 will이 쓰인 미래야. 그런데도 여기는 무슨 접속사라서? 시간 접속사라서 will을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러니까 시험에 하루 종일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요? 이해됐니? 못돼 뭐라서? 시간 접속사라서 will을 쓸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세요, 지금? If도 갑니다. if의 뜻이 나머지 내가 다른 하나를 고르래요. 정답 몇 번이에요? 맞은 사람? 4번부터 갑니다. 자, 근데 이거 언제? 중학교 2학년 때 바로 나와요. 너네 내신에. 문법은 딱 4개를 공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잠깐 여담을 하자. 자, 해볼게요. 여기가 know라는 동사야. 뭐라고? know. 이거랑 이게 헷갈릴 수 있어. 그런데 여기는요. 모른다란 동사잖아. 몰라? 모른다. 몰라. 자, 모르면 어떨다 그랬어, 내가? 궁금해. 기억 안 나? 궁금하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내가? 물어봐. 이거야. 이런 동사 뒤에만 if절은요, 뭐뭐인지 아닌지 명사절이야. 인지 아닌지 얘가 명사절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지금? 다시 한번. if절 앞을 보면 돼. 요 앞에 동사가 이렇게 알면 안 돼. 안다잖아. 그거 말고. 이해됐어? 모른대. 뭐라고? 그럼 뭐야? I don't know. He doesn't know. 자, 궁금해 뭘까요? Wonder. 이해됐어? 또 뭐가 있어? 물어봐. 뭐야? Ask. 다음에 if가 오면 뭐뭐인지 아닌지. 됐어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나랑 수업하고 싹 가버리면 샥 날아가는 거야. 해석 쓰지 말라 그랬어.
해석 안 썼어요.
샥 날아가요. 이해되니? 집에서 복습을 한번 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if라는 거는 딱 두 가지 뜻이다. 만약에 뭐라고 지금 시작. 만약에. 두 번째 뜻은 뭐야? 뭐뭐인지 아닌지 궁금해. 이러면 돼. 만약에 또 하나는 뭐라고 시작. 뭐뭐인지 아닌지 난 너무 궁금해. 궁금하면 어떻게 돼야 돼? 모르니까 궁금해. 이해됐어? 모르니까 어떻게 돼야 돼? 물어봐야겠죠. 이해돼요, 안 돼요? 자, 고등학교 때까지 나옵니다. 이해되셨어요? 이렇게 공부를 하나 해놓으면 여러분들이 기억을 끄집어내기가 좋을 거야. 그런데 달달달달달달 외워. 이런 동사 뒤에 if절 이루고. 그렇게 공부하면 영어는 진짜 미안하지만 너무 힘들어, 나중에. 다시 한번 if의 해석은 두 개입니다. 뭐라고요? 만약에 또는 뭐뭐인지 아닌지 궁금해까지 넣으라고. 이해됐어? 궁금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물어봐야겠죠. 근데 왜 궁금해? 모르니까 궁금해. 이해돼요? 궁금하다가 뭐야? Wonder. 됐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는 몰라요. 그녀가 그를 좋아하는지 아닌지 모른다. 자, 이거 앞에 if 앞에 아무것도 안 나왔고 if 앞에 you 나왔고 모른다 동사 없죠. if한테 모른다 동사 없죠. 어, 이거 동사인데요? 모른다가 아니라 안다잖아. 그러면 아니에요. 이해됐어요? 자, 해볼게요. Let me know 무슨 뜻일까? 이거 해석할 수 있는 사람 손. 만약에 너가 어떤 문제가 있거든 알려줘. 됐습니까?
네.
요번에도 실수를 한데 공통이래, 얘들아. 그럼 하나만 정확하게 찾아내도 되는 거야. 어머나 세상에, don't know 무슨 동사 나왔어? 나는 몰라. 그럼 무슨 동사가 나올까? 여기 올 수 있는 게 뭘까? 나는 몰라. 그러면 whether이나 if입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비가 올지 아닐지 모르겠어. 걔가 날 좋아하는지 아닌지 모르겠어. 그래서 나는 궁금해. 정답 몇 번이에요, 여러분? 1번을 하고 싶겠죠. 이해되셨어요? 그런데 하나가 더 있다. 이거 중3 문법까지 다 들어가 있는 책이 이 책이야. 솔직히 너네 이거 중1 책 아니야. 내가 가리키면서 너무 많이 느껴. 이 한 권만 잘 띄고 나면요. 정말 잘하는 애들 중3 걸로 그냥 점프할 겁니다, 지금. 수업해보고. 그렇게 해도 돼요. 그 정도로 짜임새 있는 책이야, 이 책. 깜짝 놀랐어. 자, 해볼게요. 그런데 1번 아니면 whether 둘 중에 하나야. 오케이? 얘네가 목적어 자리에는 다 쓸 수 있어. 그런데 여러분 책 앞에 가면요. 집중해봐. if는요. 주어 자리에 못 씁니다. 무슨 자리에 못 써?
주어자.
그렇죠.
이거예요. whether밖에 안 돼, 여기는. 왜? 주어 자리라서. 즉, be동사 뒤는 무슨 자리지? be동사 뒤에 쓰는 걸 이걸 뭐라 그러죠, 우리가? 보어라 그래. 뭐라고 한다고? 주어랑 보어 자리에 if절은 못 써요. 다시 한번 if가 안 되는 건 뭐라고? 시작. 주어나 be동사 뒤에 보어 자리엔 if절은 못 써. 뭐뭐인지 아닌지 if는 못 써. 이해돼요? 이건 지금 니네가 알 것까지는 아니야. 중3 때 합시다. 다시. 그때 기억 잘 끄집어내. 알았지? 자, 그런 다음에.